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신영입니다. 네.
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
오늘은 4월의 언박싱입니다. 네, 언박싱. 언박싱. 제가 너무나 좋아한다고 하는 그 언박싱입니다. 오늘은 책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책이 많지 않아서 아주 작은 소소한 언박싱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박스를 개봉해 볼게요. 언박싱으로 받은 책은 3권입니다. 3권. 네. 언제나처럼 제 용서점에서 구입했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책갈피도 하나 보내주셨네요. 책갈피. 어우, 예쁩니다. 한 권씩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책은 알리스터 맥그래스의 신없는 사람들입니다. 알리스터 맥그래스의 신없는 사람들은요, 네, 이거 제 지난번에 제가 독서 모임 소개했던 것 중에서 과신대에서 하는 독서 모임 있잖아요. 네, 거기서 이번에 읽기로 한 책이 이 책입니다. 신없는 사람들인데, 네, 책이 완전 깨끗하네요. 이거 일부 서점에서는 이게 품절로 나오고 또 다른 데서는 좀 주문할 수 있는 걸로 나오는데 구하기가 쉽지 않아서 좀 이렇게 고민했는데 용서점에서 중고로 있다고 해서 이거 보내달라고 요청을 드렸거든요. 네, 용서점에서 구해주셔서 제가 받았는데, 오, 책이 완전히 새 책 같아요. 예, 위에 보니까, 네, 앞에는 여기 위에 조금 흔적이 있지만 안에 책 내용은 완전히 새 책입니다. 네, 새 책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아, 깨끗한 책을 구했네요. 개인적으로 이 알리스터 맥그래스 책은 처음에 뭔가를 접할 때, 새로운 걸 접할 때 개론서로는 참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을 맨날 하거든요. 정리의 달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신학이란 무엇인가나 뭐 기독교의 역사 이런 책들은 처음에 신학에 대해서 접하거나 아니면 기독교 역사에 대해서 접할 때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책으로 좀 추천을 많이 합니다. 네. 알리스터 맥그라스가 쓴 책인데 사실 내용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신 없는 사람들이었는데 위에 보면 우리 시대 무신론의 오만과 편견이라고 돼 있고, 네, 무신론과 예, 논쟁을 하는 책인 것 같이 보입니다. 네. 책이 그렇게 두껍지 않네요. 네. 그래서 읽어보고, 네, 그 독서 모임 하게 되면 독서 모임 하고, 또 독서 모임 통해서 또 많은 것들을 좀 생각하게 되면 생각하고 좀 정리해서 소개할 수 있으면 제가 또 이 유튜브를 통해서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책 신 없는 사람들이었고요.
네, 두 번째 책은 사랑하다 살아가다입니다. 네. 이 책도 <laughs> 네, 이 책도 독서 모임에서 읽는 책이에요. 판교 책방이라고 하는 독서 모임에서 이제 매일매일 정해진 분량을 읽는 독서 모임을 하는데 이번에 3권 하는데 그 중에 한 권입니다. 네. 지난번에 용서점에서 3권 주문해서 받았는데 그 중에 한 권이 잘못 왔어요. 그래서 새로 마지막 권을 이번에 또 요청을 해서 받았고요. 네, 또 폴 밀러 책이네요. 네. 제가 사실 그 판교 책방에서는 덕과 성품, 예, 스탠리 하우어스의 덕과 성품을 같이 읽는다고 그래서 그 책에 제가 관심이 있어서 이제 신청을 했는데, 두 번째는 이제 래리 크랩 책이 있고, 세 번째로 이제 사랑하다 살아가다 이 책을 읽기로 돼 있는데, 밑에 보니까 룻기에서 배우는 참된 사랑의 의미라고 밑에 써 있네요. 네. 갑자기 이 문구를 보니까 갑자기 확 끌렸어요. 네, 확 끌립니다. 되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사랑에 대해서 고민한 지는 꽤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여전히 사랑에 대해서는 하고 싶은 얘기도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에 대한 고민도 여전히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 예전에 사랑에 이르는 신학이라는 책도 한번 소개한 적도 있고, 사랑이라는 주제는 기독교의 아주 중심이 되는 주제여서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특히 룻기에서 배우는 참된 사랑의 의미라니까 되게 관심이 많이 갑자기 확 가네요. 네, 책을 받아보고 나서 관심이 가는 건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자, 이 책도 책이고요. 자, 세 번째 책. 야, 세 번째 책 이게 마지막입니다. 야, 초대교회에 길을 묻다입니다. 네, 이 책은 제가 교회에서 이제 제가 중심이 돼서 모이는 그 30대, 40대, 3040 독서 모임 펴다라는 모임을 하는데, 거기서 읽고 다음에 나눌 책으로 이 책을 제가 선정을 했거든요. 예, 그 모임에서 다음번에 교회에 관한 책을 읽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추천도 받고 제가 뭐 읽었던 책들도 해서 투표를 통해서 선정된 책입니다. 사실 이렇게 책 세 권이 이제 후보에 올랐는데, 이 책을 제외한 나머지 두 권은 제가 유튜브로 소개한 책입니다. 필립 얀시의 교회 나의 고민 나의 사랑이었나요? 예, 그 책이랑 또 하나는 레슬리 뉴비긴의 교회란 무엇인가. 그리고 세 번째가 이 책이었는데, 이 책이, 예, 이 책을 읽기로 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그래서 이 책을 구입을 했고, 이 책 내부는 읽기 아주 쉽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다른 책 두 권보다는 훨씬 더 읽기 쉬운 것 같고, 제가 투표할 때는 이야기 안 했지만 사실 이 책은 저희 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추천해 주신 책이거든요. 네. 교회에 대해서 독서 모임을 할 때 어떤 책을 읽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이 책 한번 읽어봐라 라고 얘기를 하셔서, 네, 후보에 올렸던 거고, 투표를 통해서 이 책이 선정이 돼서 같이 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구입을 했고, 개인적으로 좀 기대가 좀 돼요. 왜냐면 글씨만 막 있는 책들도 좋은데 이 책 내부 보면 이렇게 사진도 있고요. 사진도 있고요. 보니까 이렇게 중요한 부분에 이렇게 이미 미리 표시도 돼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훨씬 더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서, 또 쉽게 읽을 수 있으면 그만큼 나눔도 좀 쉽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이렇게 세 권 제가 주문을 했고요. 제가 사고 싶어서 제가 이 책은 내가 읽어야지 라고 해서 산 책은 없네요. 네. 결국은 다 독서 모임에서 함께 읽기 위해서 산 책들만 세 권을 구입을 했고, 네, 지난번에 구입한 책들도 사실 별로 못 읽었거든요. 물론 독서 모임의 진행에 따라서 읽어가는 책들도 있지만 또 못 읽은 책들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뭐 시간이 지나면 읽겠지만 그 외에도 이제 제가 사실 사고 싶은 책들이 몇 권 있기도 한데 급히 꼭 사야 되는 건 아니니까 절판되기 전에만 사면 되니까 하고 마음을 좀 편하게 먹으려고 하는데 계속 사고 싶은 책들이 계속 계속 막 늘어나서 좀 고민이기도 하네요. <laughs> 네. 4월 중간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네, 벚꽃도 다 지고 이제는 철쭉이나 연산홍 같은 게 이제 슬슬 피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날씨도 되게 좋은 날씨인데 책 읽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이렇게 야외로 좀 나가서 바람도 좀 쐬시고 꽃도 좀 바라보시고 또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자연을 좀 누리는 시간도 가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밖에 나가서 자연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보시는 게 어떨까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